네, 안녕하세요. 공돌이 YongDal입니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에스엔에스에서 이런 글을 읽었어요. 아마존 정글에서 살아남은 한 소녀의 기적. 제가 최근에 또 아마존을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관심 있게 그 글을 읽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에 페루 상공, 아마존 상공에서 한 여객기가 폭발해서 추락을 합니다. 구십이 명의 이제 사람이 타고 있었는데 그 중에 딱 한 소녀만이 살아남았대요. 이제 비행기에서 추락하고 나서 보니까 정글인 거야. 그래서 이제 살아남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처음 생각한 게 이 비행기가 남쪽에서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었던 게 생각이 나더래요. 북쪽을 이제 찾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북쪽을 알지? 근데 갑자기 이제 아버지가 했던 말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그 나무의 나이테를 봐라. 이제 넓은 쪽이 남쪽이고 좁은 쪽이 북쪽이다. 그래서 그 나이테를 따라서 북쪽을 따라 올라갔더니 기적적으로 생존했다. 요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제가 궁금했던 건 이겁니다. 정말 나무 나이테로 남북을 찾을 수 있을까? 그 페루 정글은 거의 적도에 위치합니다. 그 적도선이라는 거는 이제 지구의 딱 중앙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북극점과 남극점으로부터 거리가 같습니다. 그렇다면 나이테가 남쪽이나 북쪽이나 이게 치우쳐질 수가 없을 것 같단 말이죠, 제 생각에는. 근데 나무 나이테로 남북을 찾았다? 요거 상당히 의심스럽습니다. 그래서 나무를 직접 슉슉슉슉 잘라보고 과연 나이테로 남북을 알 수 있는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의 벌목을 도와주실 풍님, 풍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풍입니다.
<laughs> 약간 양봉업자 같은 느낌은 아닙니다. 지금 전기톱을 들고 계셔서. 예, 제가 사실 마침 인스타 스토리를 보니까 최근에 나무를 좀 많이 베셨다고.
네.
예, 그래서 오늘 그 나무를 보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한번 올라가 보시죠.
네, 제가 이렇게 나침반을 가지고 왔거든요. 풍님 혹시 그 얘기 들어보셨어요? 그 나무의 나이테로 동서남북을 알 수 있다.
아, 그거 진짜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예. 진짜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네, 진짜.
<laughs> 네, 초등학교 때 좀 들었던 얘기인 줄 알았는데 저는, 저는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뭐 말씀해 주셨거든요.
이거, 이거요?
나무 나이테로.
저는 수업 시간에 수업을 잘 안 들었나 봐요. <laughs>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없는데 여기도 있고.
<laughs> 아, 그러게요. 나이테 있네요.
네.
어, 근데 이게 나이테가 뭔, 좀 뭔가 좀 신기하게 생겼는데요? 이거는 톱 때문에 열, 예, 열 때문에 탔고.
탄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한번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은데.
자른 게
일단 이, 이 나이테로는 모를 것 같아요. 아, 이게 잘 안 보이는구나, 이게.
흙이 덮여가지고.
그러니까, 어, 여기도 있다.
나이트가 동그란 게 나이트 아니에요?
맞아요.
동글동글한 게 나이트잖아요.
네.
나이트가 없는데?
이게,
얘는 나이를 안 먹은 애 아닐까요?
아니요, 이게 나무마다 또 특징이 달라가지고. 아, 보면은 이렇게 나이테가 있긴 한데, 그죠?
네. 아, 있네. 이렇게, 아, 이, 이 라인이구나.
있는데, 네, 근데 이게 이게 톱으로 하면서 이렇게 선이 생긴 건가? 근데 나무마다 진짜 다 달라가지고. 근데 갈릴까요? 엄청 단단할 것 같은데?
터널만 가면 되는데.
네.
이게 지금 나이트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어, 보이네요, 나이테가.
그러니까 이게 타, 탄 부분만 좀 제거를 하면.
진짜 하얘졌어요. 나이테가 진짜 잘 보이는데요? 일단 나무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가운데가 이제 그 줄기 처음 시작되는 그 고갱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뭔가 라인이 나눠져 있잖아요. 이쪽이 이제 심재라고 해서 사실 활성화가 안 돼 있는 녀석들, 초반에만 활성화돼 있고 실제로는 얘네가 자라는 거거든요.
네.
얘네를 이제 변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셔야 될 게 이 간격입니다, 여러분. 근데 나무 나이테 사이사이 간격을 보면은 여기는 엄청 촘촘하죠, 지금. 여기는 지금 엄청 촘촘하고 반면에 여기는 좀 넓습니다. 여기가 중심이고 이쪽이 지금 넓고요. 이쪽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아마도 이쪽이 남쪽이 아닐까. 예, 이쪽이 남쪽이 아닐까 한번 보겠습니다.
넓게 자란 쪽이 남쪽인 거예요?
네.
음.
라는, 라는 얘기가 있다.
아, 얘기가 있다. 아.
자, 여러분 나침반 가져왔고요. 와, 너무 기대되는데요.
저요.
네. 네, 이렇게 두면은 지금 볼게요. 북, 북, 북쪽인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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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비추고 있는데?
아, 아, 이거 너무 북쪽인데 잠시만요.
네, 너무 정확하게 비추고 있는데.
이거 핸드폰 나침반 한번 해볼게요. 핸드폰 나침반. 나이테가 넓은 쪽이 지금 동쪽이라고 돼 있고요. 동쪽. 예. 여기가 북쪽이 이쪽입니다, 지금. 오히려 남쪽이 오히려 엄청 촘촘해요, 지금.
남쪽이 촘촘한데, 엄청 촘촘한데요?
만약에 이 이론대로 따라갔으면은 아마존 그 소녀는 오히려 <laughs> 정글 쪽으로 가지 않았을까, 그 생각이 좀 드네요.
반, 아예 반대로 갔겠네. 예, 아예 반대로 갔겠네.
일단 다른 것도 한번 봅시다. 예. 아, 좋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이건 태가 좀 확실하네요.
두 번째 나무고요. 나이테 모양을 보시면은 어, 현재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풍님이 보시기에는 어느 쪽이 지금 간격이 좀 넓으신가요?
이쪽이 넓네요.
그죠? 그쪽이 넓죠?
네, 이쪽이 넓.
그럼 그쪽에 나침반 한번 더 보겠습니다. 앞에서 나온 얘기대로라면 이쪽이 남쪽이야겠죠? 이쪽이 넓으니까. 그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여기가 북쪽이고요. 남쪽이 이쪽이네요. 여기가 더 특별히 넓다는 생각은 안 드네요. 이쪽이.
오히려 이, 이 위쪽이 이렇게 넓어요.
오히려 북쪽하고 동쪽이 좀 넓습니다. 아, 아무래도 다 아닌 것 같으니까. 아, 그러면은 이 친구로 하죠. 얘가 좀 이뻐 보이네요. 예. 알겠습니다. 세 번째 도전입니다.
음, 잘 보이네요.
네.
근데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도 나이테를 한번 간격을 보세요.
어, 근데 넓은 쪽이 안 보여요.
넓은 쪽이 없어요.
네.
다 촘촘해서 이거는 판단이 어려울 것 같아요. 전 사실 그 아마존 그 소녀 스토리가 좀 의아한 게, 제가 아마존에 갔을 때 부러진 나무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일단은 정글에.
네. 음.
근데 나무가 잘려 있어도 이게 사포로 갈지 않으면은 이게 나이테가 이렇게 이쁘게 보이는 경우가 별로 없단 말이에요. 솔-, 솔직히.
아, 그리고 나이테가 보이려면 벌목이 돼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부러져 있으면 나이테 보기도 어려워요. 그래서 팔, 한 구 일 있었거든요.
네.
일단 나이테를 보지 못했어요, 한 번도.
그러면 제가 봤을 때 그 소년이 살아남, 살아남았다는 게, 그러니까 그 주변에 그냥 벌목하는 벌목장이 있었던 거예요.
네. 아, 그 아마존 그 원주민이 벌목했는데, 아,
예, 그 뭐 아니면은 뭐 아마존 그 개발 사업하는 곳이나 뭐, 뭐 그런 곳이 아니었을까요?
아.
그러니까
그리고 그 아이가, 그 소녀가 살아남고 삼 년 뒤에 영화로 나오거든요.
네.
어쩌면 좀 그 있잖아, 좀 빌드업.
아, 어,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약간, 예, 약간 그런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우선 나무를 세 가지를 봤을 때, 어, 첫 번째, 나이테 간격을 통해서 일단 남북을 찾는 것 자체가 일단 말이 안 됩니다. 일단 틀립니다. 그 두 번째는 애초에 어디가 넓은지도 좀 보기가 어, 애매해. 왜냐면 뭐 어디가 넓기도 하고 좁기도 하고 뭐 넓어졌다 좁아졌다 하니까 어, 이쪽이 확실히 넓다라고 얘기도, 얘기하기도 애매합니다. 일단 모든 나무가 남쪽이 더 넓고 북쪽이 좁진 않았습니다. 일단 반례가 있다는 거는 이론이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기 때문에 나무의 나이테로 동서남북을 알 수 있다? 요거는 거짓입니다. 네, 거짓인데 이제 왜 이런 얘기가 나왔고, 그리고 그럼 실제로 나무 나이테로 뭘 알 수 있는지 그건 제가 좀 공부를 해가지고 영상 뒤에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무 나이테로 알 수 있는 게 나이를 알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나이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때 가뭄이었다던가 아니면은 홍수였다던가, 실제로 이런 얘기도 있어요.
아,
그 천칠백팔십 몇 년에 인디언들 사이에서 떠도는 전설이 하나 있는데 여름이 없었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아,
사람들이 이제 그런 생각을 했죠. 뭐 그냥 단순히 뭐 인디언들이 한 전설이겠지 했는데 나무 나이테를 조사해 보니까 진짜로 천칠백팔십 몇 년에 여름이 없었어요. 여름이 없는 이유가 그때 아이슬란드의 라키라는 화산이 폭발을 해서 그 화산재가 뒤덮어서 햇빛에 이제 햇빛이 줄어드니까 상대적으로 굉장히 추웠고 그 해는 여름이 없었어요.
음, 음, 바로.
그 전설이 맞았던 거죠. 나무 나이테는 비교적 가까운 이제 지구의 환경을 알 수 있는 거죠. 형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좀 계좌번호 보내드릴게요. 네.
<laughs> 나이테는 보통 일 년에 하나의 고리가 생깁니다. 그 이유는 계절별로 나무의 성장 속도가 다르기 때문이죠. 여름에는 자라나는 속도가 빠르지만 겨울에는 얼지 않기 위해 수분을 배출하고 생육도 거의 멈추기 때문에 나무가 잘 자라지 않습니다. 그 차이로 인해 이렇게 나이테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열대에는 계절의 구분이 없기 때문에 나이테가 없다는 말도 있지만 실제로는 우기와 건기에 따른 생장 속도의 차이도 존재하기 때문에 나이테가 없다는 말은 틀린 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이테를 통해 남북을 알 수 있다, 이 말은 완전히 거짓이며 실제로 이를 뒷받침할 만한 증거도 없죠. 네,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실험 영상 만들어 봤는데 앞으로 좀 꾸준히 올리겠습니다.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